자, 여러분들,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최대공약수와 최소공배수를 공부를 했는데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그 최대공약수와 최소공배수의 활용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활용 문제 하면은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실 텐데요. 자, 그래서 곧바로 내용으로 들어갑니다. 너무 말을 많이 하면 여러분들이 더 어려움에 처할 것 같아서 자, 빨리빨리 들어갑니다. 자, 최대공약수 활용하는 방법과 최소공배수 활용하는 방법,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. 자, 첫 번째, 최대공약수의 활용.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이거를 최대공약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지 최소공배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판단이 된다면 문제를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쪽은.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문제를 딱 봤을 때 이거 최대공약수로 해야 돼, 최소공배수로 해야 돼 라는 결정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크게 드릴 수 있는 그 문제에서 나타나는 어떤 단어가 있습니다. 그 단어를 딱 보고 아, 이거는 최대공약수를 이용해서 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될 그런 표현들을 한번 여기 적어봤는데요. 만약에 여러분들 문제에서요, 가능한 한 많은, 뭔가 좀 큰 걸 얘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최대공약수. 자, 그 다음에 최대한, 뭐 최대? 그러면은 뭐 최대공약수 아닐까요? 자, 그 다음에 가능한 한 큰, 뭐 좀 크다는 거 아닙니까? 최대공약수. 자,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하라는 겁니다. 처음에는 <laughs> 여러분들이 이럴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문제를 딱 봤을 때 가능한 한 많은, 최대한, 가능한 한 큰 이런 표현이 들어가면 최대공약수로 문제를 풀으시라는 겁니다. 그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처음부터 이야기를 해도 좀 그렇긴 한데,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 문제를 풀다 보면은요, 문제를 딱 봐도 아, 이거 최대공약수가 해야 되겠네, 아니면 최소공배수 해야 되겠네, 이런 감이 옵니다. 근데 처음 접근에 들어갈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라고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해본 겁니다. 자, 그러면 뭐 이래도 여러분들한테 위로가 좀 덜 될 것 같아서, 그러면 더 위로가 되는 것이 뭐가 있느냐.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면 최대공약수를 이용해라라는 자, 그런 문제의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, 자, 물건을 가능한 한 많은 사람한테 나눠주고 싶대요. 가능한 한 많은 사람한테. 그럼 이게 최대공약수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직사각형의 벽을 가능한 한 큰 정사각형의 타일로 만들고 싶대요. 가능한 한 큰 정사각형의 타일. 이런 문제는 또 최대공약수를 이용한 문제풀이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몇 개의 자연수를 나누어 각각 일정한 나머지를 생기게 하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 구하기, 이것도 역시 최대공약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뭐 이런 세 가지 유형은 그 최대공약수를 항상 이용해서 풀면 된다고 선생님이 그랬잖아요. 그런데 여기 보면은 가능한 한 많은, 그 다음에 가능한 한 큰, 그 다음에 가장 큰 수, 이 다 들어가 있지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런 단어만 보고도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문제 유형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그 감을 잡으셔도 되겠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쪽을 조금 더 이렇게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시면, 아, 이 문제는 최대공약수를 사용해야 되겠구나, 최대공배수를 사용해야 되겠구나, 이런 것은 바로 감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필 문제 들어갑니다. 자, 연필 24개와 지우개 32개를 가능한 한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한다. 이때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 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가능한 한 많으니까 뭡니까? 24와 32에, 자, 뭐를 이용해서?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죠? 자, 최대 공약수 뭘로 할까요? 자, 2로 한번 나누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상황이 될 텐데, 자, 12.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? 이거는 16이네요. 자, 2로 또 나눕니다. 2로 나누면은 6. 그 다음에 이쪽은 8이 되죠. 자, 2로 또 나누면은 3이고 4가 됩니다. 자, 어떻게 됩니까? 자, 최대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다? 자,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, 자, 8이 되죠? 자, 2의 세제곱입니다. 2, 3은요? 이런 개그 아직도 하면 안 됩니다. 친구들이 조금 무시할 수 있어요. 자, 무시하고 그걸 웃겨보려고 하는 건 괜찮은데, 자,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. 자, 6, 6, 6 아닙니다. 자, 2의 세제곱은 8이라는 거. 이렇게 해서 연필 24개와 지우개 32개를 가능한 한 많은 학생한테 나눠준다고 했을 때, 최대한 많은 학생한테 나눠준다고 했을 때, 그 인원수는 8이라는 거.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. 자, 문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공부를 조금 그 복습도 좀 하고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좀 이런 거 혹시 느껴지지 않습니까? 가능한 한 많은이라고 했거든요. 가능한 한 많은이라고 해서 우리가 숫자 이 최대공약수 8을 구해봤는데요. 그러면 이 그 8과 24, 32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자, 8은 어떻습니까? 24와 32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 중에서 최고 큰 수죠. 그래서 최대공약수의 개념. 여러분들 최대공약수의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이 개념, 최대공약수를 배울 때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 개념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각이 나시면요. 아, 24와 32 이거를 동시에 나눠줄 수 있는 가장 많은 학생은 24도 나눌 수 있어야 되고 32도 나눌 수 있어야 되니까 도대체 최대공약수구나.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다면 이런 복잡한 표현들 다 필요 없는 겁니다. 아시죠? 자, 선생님이 아까 그랬죠? 조금 레벨 올라가면 쉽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것이다. 지금 이 순간.
자, 여러분들 문제를 볼 때마다 이 주어진 두 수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를 물어보는 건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다면 이렇게 최대공약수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, 자, 최소공배수의 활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어떤 문제를 또 최소공배수로 그러면 해결을 해야 되느냐. 자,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문제에 들어있는 그 어떤 표현을 가지고 만약에 생각을 해본다면요. 자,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가능한 한 적은, 최소한, 가능한 한 작은, 그 다음에 동시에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런 표현이 나오는 문제들은 최소 공배수로 해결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. 이것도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. 자, 네 가지 예가 나와 있습니다. 두 버스가 다시 동시에 출발하는 시각 구하기. 이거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이거 자, 최소 공배수로 하시면 되고요. 뭐 때문에? 동시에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직육면체를 쌓아 가장 작은 정육면체. 자, 이것도 최소 공배수로 해결하시면 되고요. 자, 서로 다른 두 톱니바퀴. 톱니바퀴 하면은 아주 이것도 뭐 대표적인 최소 공배수 활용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자연수 ABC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같은 가장 작은 수. 뭐 이런 거, 뭐 이런 문제들이 아주 대표적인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풀어줘야 되는, 자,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보겠습니다. 자, 필문제 보시면은요. 어느 버스 공장에서 A 버스는 자, 3분마다 출발하고요. 자, B 버스는 5분마다 출발을 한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 두 대의 버스가, 8시에 동시에 출발했다면 그 다음에 이 버스들이 동시에 출발하는 시간은 몇 시 몇 분이냐는 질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, 자, 이 문제는 동시에라는 단어가 사용이 됐기 때문에 아, 최소공배수를 이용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될 겁니다. 그런데 딱 봤더니 3과 5의 최대 공약수가 1밖에 없네. 그럼 이 두 수의 관계를 뭐라고 했습니까? 우리가 이 두 수를 뭐라고 했느냐면 그 서로소 관계에 있는 수라고 그랬죠? 서로소 관계에 있는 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거는 뭘로 나눠집니까? 1로밖에 안 나눠지죠? 네, 근데 1이라도 나눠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3이고 얘는 5가 됩니다. 그럼 이걸 다 곱하면 얼마예요? 자, 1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됩니다. 더 이상 안 나눠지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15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뭐라는 걸 알 수 있다? 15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러니까 이 두 버스는 8시에 만약에 동시에 출발을 처음에 했다면 몇 분 후에? 15분 후에 다시 동시에 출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두 버스가 자, 동시에 출발하는 시간은 8시 몇 분? 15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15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
A회사 버스는 3분마다 출발하고 B회사 버스는 5분마다 출발한다고 했습니다. 자, 저 15, 저 15. 동시에 출발하는 시간. 동시에 출발할 수 있는 시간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? 3으로도 나누어지고 5로도 나누어져야 되겠죠? 당연히 최소공배수를 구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이미 초등학교 5학년 때 공부했던 그런 내용이긴 하지만, 자, 중학교 때 들어와서 이제 그 중학교 학생 입장에서 자, 이 문제를 보시니까 어떻습니까? 초등 클래스와 중등 클래스, 중등 클래스가 확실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? 자, 여러분들 실력이 점점 점점 향상되고 있다는 것을 아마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동안 1단원 공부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았고요. 자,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두 번째 단원, 자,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